아브라함은 갈대 우르를 떠나면서 하나님께서 자기에게 분명한 음성을 들려주셨기에 자기 아버지 데라를 설득하고 자기의 가족들과 함께 갈대 우르를 떠나서 가나안 땅으로 가게 됐습니다. 가나안 땅을 가기 위해서는 그냥 쉬운 것이 아니고 갈대 우르를 지나 유브라데스 강을 통과하고 다메섹의 강을 지나 산을 넘어야 됐고 강을 건너 칠백 킬로미터가 넘는 하란에 도착하게 됩니다. 하란은 문화가 있고 도시가 있는 곳이에요. 그 머나먼 길을 오기 위해서는 수많은 위협을 겪어야만 됐고 어쩌면 목숨을 내놓고 가는 길이었을지 모릅니다. 아브라함의 아버지였던 데라가 하란에 머물게 되자 나는 눈에 흙이 들어가도 이곳을 떠나지 않는다. 가려면 너만 가라. 아브라함이 하란에서 아버지를 설득하고 하나님이 우리를 이끄시는 곳은 이곳이 아니고 가나안 땅입니다. 아버지가 듣지 않아요. 십 년 동안 설득하다가 아브라함이 포기하고 하란을 떠나 오늘 본문에 등장하는 세겜이 있는, 서쪽으로는 베델 하나님의 집이 있고 동쪽으로는 아이, 세상을 상징하는 폐허가 있는 그 중심에 장막을 치고 그곳에서 하나님께 제단을 쌓고 여호와의 이름을 부르며 그곳에 머무르게 됩니다. 설레임이었어요. 하나님이 준비하신 곳은 얼마나 아름다운 곳이기에 이러한 수많은 어려운 과정을 경험하며 과정을 통과하여 나를 그곳으로 이끄시는 것일까? 그런데 가보니까 너무나 실망이 커요. 광야였어요. 농사를 지을 수 없는 곳이에요. 그리고 그곳은 가나안 땅의 원주민들이 살고 있어 그들이 그 땅을 내놓지 않아요.
그래서 오늘 말씀 중에도 보면 구 절에 점점 남방으로 옮겨갔더라 하는 말씀은 그 원주민들 기가 드세서 그곳에 머물러 있지 못하고 그들을 피해서 남쪽으로 남쪽으로 이동해 가는 모습이기도 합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에게 이 땅을 네 자손에게 주겠다. 그리고 너에게 자손이 번성하게 할 것인데 그 자손이 하늘의 별처럼 바닷가의 모래알처럼 풍성하게 축복하겠다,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그런데 보이는 것은 그렇지 않아요. 자, 이 말씀을 통해 우리에게 주시는 메시지는 뭐냐면 가나안에도 광야가 찾아온다 라고 하는 것입니다. 가나안 땅에 들어가면 고난, 고통, 아픔 끝! 행복 시작인 줄 알았는데 그렇지 않더라는 거예요. 성경에서 가나안이라고 하는 이 단어가 처음 나오는 것이 창세기 십이 장 오 절이고 가나안 땅에 어떤 일이 일어났는지를 소개하는 내용이 오늘 본문 창세기 십이 장 십 절에 나와 있어요. 먼저 창세기 십이 장 오 절 말씀 읽어봅니다. 아브라함이 그의 아내 사래와 조카 롯과 하란에서 모은 모든 소유와 얻은 사람들을 이끌고 가나안 땅으로 가려고 떠나서 마침내 가나안 땅에 들어갔더라. 십 절. 그 땅에 기근이 들었으므로 아브라함이 애굽에 거류하려고 그리로 내려갔으니 이는 그 땅에 기근이 심하였음이라. 설레임으로, 기대함으로 하나님이 준비하신 가나안 땅으로 들어갔는데 고통 끝이 아니고 기근이 심하게 들어 그곳에 더 이상 머물 수 없는 상황에 처해 있어서 그곳에 머물지 못하고 애굽으로 내려가게 되었다라고 하는 말씀입니다. 하나님이 준비하신 곳이라면 그곳에 정말 행복, 에덴 동산에 있었던 생명이 넘쳐 흐르는 어떤 기쁨이 뿜어져 나와야 되는 것 아닐까요? 그리고 오히려 세상을 상징한다고 하는 애굽 땅에 기근이 있어야 되는 것 아닐까요? 그런데 오히려 기근이 들어서 자기가 살기 위해 생명을 보존하기 위해서 애굽으로 내려갔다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어요. 왜 그럴까요? 아브라함 하면 우리는 믿음의 조상이라고 대단한 것 같이 느껴지지만 아브라함은 우리가 생각하는 것처럼 그렇게 대단한 사람 아니에요.
그가 가나안 땅에 와서 기근을 만나서 애굽으로 피해야 됐고, 애굽에 가면서도 자기가 어려움 당할까 봐 자기 아내를 팔아먹어야 되는, 그래서 자기 누이라고 속이고 거짓말을 해야만 했던 사람이기도 합니다. 하나님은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을 주시겠다 약속하고 자손을 번성하겠다고 말씀하셨지만 오 년이 지나도 십 년이 지나도 자녀를 주지 않아요. 그래서 십 년이 지난 후 사라가 드디어 아브라함에게 다가와서 하나님이 말씀하신 것이 나를 통해서 준다는 이야기가 아닌 것 같습니다. 그러니 내 몸종 하갈을 통해서 아들을 얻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스마엘을 얻게 되는 거잖아요. 이스마엘을 얻으면서 가정에 불화가 생기고 아픔이 있었어요. 십오 년이 지나도 이십 년이 지나도 그에게는 자녀가 없었어요. 하란에서 떠나 이십오 년이 되어 아브라함이 백 세가 되었을 때 비로소 이삭의 아들을 얻게 돼요. 그때까지 어쩌면 아브라함은 이십오 년 동안 가나안 땅에 머물러 있는 동안 그에게는 기쁨이라는 것 없었어요. 웃음도 없었어요. 어쩌면 이삭을 낳으면서 백 세가 되어 마음 놓고 한번 소탈하게 <laughs> 하나님 정말 웃기셔 라고 웃은 것 같아요. 사라는 말할 것도 없지요. 여성으로서 성경에 사라가 누군지 소개할 때도 사라는 아기를 낳지 못하는 성녀다 이렇게 소개를 해요. 그러잖아도 자존심 상하는데 여자가 아기를 낳지 못하면 하늘의 저주를 받았다고 해서 집에서 쫓겨나기도 하는 상황인데 성경에서 아브라함의 아내 사라를 소개할 때 사라는 임신하지 못하는 여자다 이렇게 소개를 하고 있어요. 그러니 사라는 웃음이 있었겠습니까? 자기 몸종을 대신 내줘야만 되는 여성의 그 마음을 누가 이해할 수 있겠어요? 자기 몸종을 통해 이스마엘이 탄생되었는데 그 아들은 건강하게 씩씩하게 무럭무럭 잘 자라는데 자기에게는 아직도 자녀가 없을 때 웃음이 없었어요. 구십 세가 되었을 때 비로소 이삭을 낳게 되는데 그때서 사라가 한번 <laughs> 웃어요. 그 웃음을 이해할 수 있겠어요?
이십오 년 동안 아브라함 남편 하나 믿고 갈대 우르를 떠나 가나안 땅에 갔던 이 사라가 드디어 웃음이 터졌어요. 사라가 이르되 하나님이 나를 웃게 하시니 듣는 자가 다 나와 함께 웃으리로다. 창세기 이십일 장 육 절 말씀. 하나님은 왜 아브라함과 사라를 갈대 우르에서 불러냈을까요? 그리고 왜 기근을 심하게 주어서 가나안 땅에 더 이상 머물지 못하고 애굽으로 내려가게 했을까요? 사람의 생각과 하나님의 생각은 다르다니까요. 아브라함은 이해할 수 없었지만 지나놓고 보니까 아하, 하나님이 이런 마음을 갖고 계셨구나. 장차 족장들의 그 후손들이 야곱과 더불어 이 가나안 땅에 더 이상 머물 수 없어 애굽 고센 땅에 머물며 사백삼십 년 동안 머물 그곳 아브라함을 통해서 미리 경험하게 하신 거예요. 그리고 그가 애굽으로 내려가는 동안 자기 아내를 누이라고 속이며 자기가 살기 위해서 아내를 팔아먹는 이런 남자로서 자존심을 내려놓으며 비굴함을 택해야 됐고 거짓말을 할 수밖에 없었던 자기 자신을 되돌아다 보며 아하, 내가 이렇게 연약한 존재구나, 하나님 없이는 잠시도 살아갈 수 없는 사람이구나 라고 하는 것을 깨닫게 하기 위해서 하나님은 그를 심한 기근을 겪게 하시고 광야의 상황 속에서 불가피하게 애굽으로 내려가게 하셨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아브라함을 선택한 이유, 아브라함의 성품과 믿음이 대단해서 그를 선택한 것이 아니라 오히려 그에게 이란 약점이 있었기에 만약에 사라에게도 아기를 잘 낳을 수 있는 여자였다면 그를 갈대 우르에서 불러내지도 않았고 그가 오지도 않았을 거예요. 그러나 아기를 낳지 못하는 여자, 이곳을 떠나 가나안 땅으로 가면 내가 자손을 번성하게 해주겠다라고 말씀하시니 하나님 말씀 하나 믿고 떠났던 것이 바로 사라이고 아브라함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삶은 어떤가요? 내가 이해할 수 없는 아픔 때문에 여전히 광야의 삶을 걷고 계신 분은 없습니까? 나는 이해할 수 없지만 하나님은 그런 광야의 과정을 통해 하나님 사람으로 만들어가고 계신다. 특히 사라와 아브라함이 완전하지 못하고 오히려 부족한 부분이 있었기에 하나님은 그들을 선택하셨고 그들을 통해 결국 믿음의 조상으로 세워가시는 과정을 볼 때 나에게도 희망이 있고 여러분에게도 그것이 희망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렇다면 왜 하나님은 아브라함에게 가나안 땅에서 이십오 년 동안이나 광야의 삶을 살게 하신 걸까요? 저는 이 말씀이 잘 이해가 되지 않았지만 이 말씀을 묵상하면서 저에게 깨달아지는 것은 이런 것이었어요. 하나님의 사람은 제로 인생을 고백하는 사람이다 라고 하는 거예요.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아브라함이 아직까지는 무엇인가 할 수 있는 사람이었기에, somebody였기에 하나님은 아직 그에게 역사하시지 않고 기다리고 계셨다. 오늘 읽은 말씀 중에 십 절 말씀 다시 한번 읽어봅니다. 십 절 말씀. 그 땅에 기근이 들었으므로 아브라함이 애굽에 거류하려고 그리로 내려갔으니 이는 그 땅에 기근이 심하였음이라. 왜 기근을 계속 주시는 걸까요? 그래서 가나안 땅에 아브라함이 더 이상 머물지 못하고 애굽으로 내려갈 수밖에 없었던 상황을 만드시는 것일까요? 아브라함은 무엇인가 할 수 있다고 생각했어요. somebody였어요. 그런데 하나님의 위대한 사람들을 보면 자기가 무엇을 할 수 있다고 생각할 때 하나님은 그 사람을 통해서 일하지 않는다는 사실을 우리에게 가르쳐 줍니다. 가장 밑바닥으로 내려가게 해서 내 힘으로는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존재다라고 스스로 고백할 때 그때를 하나님은 기다리고 계신다 라고 하는 거예요. 십 년이 지나도 이십 년이 지나도 하나님이 말씀하신 것 믿을 수가 없는 상황이었어요. 그런데 놀라운 사실은 오늘 본문 말씀에서 칠 절과 팔 절에서 무엇을 얘기하냐면 자기가 기대했던 것과 전혀 다른 광야의 모습이 바로 가나안 땅이었지만 그곳에서 밀려나는 인생이었지만 그곳에서 제단을 쌓았다. 그리고 팔 절에 그곳에서 제단을 쌓고 여호와의 이름을 불렀다. 이 말씀은 결국 뭐냐면 하나님은 언젠가는 반드시 나를 통해 역사하실 것이다. 그 믿음을 놓지 않았다는 거예요. 다만 그때가 언젠진 모르지만 지금은 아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놓지 않고 하나님을 붙잡고 있는 아브라함, 이 믿음이 위대할 것인데 여러분에게도 아무리 이해할 수 없는 광야가 여러분 삶을 옥죄어 온다 할지라도 그것 때문에 실망하고 좌절하고 낭망하는 사람이 아니라 아픔이 있으면 있을수록 그 고통이 크면 클수록 하나님은 나를 통해서 하나님 사람으로 만들어가는 과정이구나.
내가 가장 사랑하는 사람을 하나님이 일찍 불러가는 것, 이해할 수 없는 일이지만 그 일이 아니면 나를 하나님 앞으로 바로 세울 수 없기에 그러한 과정을 하나님은 만들어 가시는구나. 내가 아무것도 할 수 없다고 하는 제로 인생. 만약에 아브라함이 팔십육 세가 되었을 때 이스마엘을 낳게 되는데, 그때 만약에 하나님이 이삭을 선물로 주셨다면 아브라함은 무슨 생각을 했을까요? 내가 이삭을 낳은 거야. 사라가 내가 아들을 낳은 거야. 말할 수 있는 것 아닌가? 그래서 하나님은 기다리신 거예요. 언제까지? 남자로서 남자 구실을 못하고 여자로서 여자 구실을 전혀 하지 못하는 그 상황, 그 기간이 이십오 년이었어요. 로마서 기자는 로마서 사 장 십구 절을 통해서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같이 한번 읽어봅니다. 그가 백세나 되어 자기 몸이 죽은 것 같고 사라의 태가 죽은 것 같음을 알고도 믿음이 약하여지지 아니하고. 비로소 아브라함이 백세가 되었을 때 자기는 스스로 생각하기를 나는 죽은 자나 다름없다. 내가 할 수 있는 것 아무것도 없다. 사라 구십 살이 되었을 때 내 태가 죽은 거나 마찬가지다. 남들은 나는 여자라고 하지만 나는 여자로서 구실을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자다. 이런 고백 아니겠어요? 그런 상황 속에서도 아브라함과 사라가 놓지 않았다는 것은 자기는 죽은 시체와 같은 존재이지만 남자로서 여자로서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자지만 하나님이 살아계신 것, 하나님이 일하실 것 놓지 않았다는 거예요. 다시 말하면 아브라함이 제로가 된 거예요. 제로. 그 인생이. 사라도 제로가 된 거예요. 제로가. 그때 하나님은 그들에게 개입하셔서 이삭을 믿음의 조상으로 세워주셨습니다. 이것이 하나님이 일하시는 거예요. 왜 나는 기도하는데 하나님이 응답하시지 않을까 내가 조급해하는 경우도 있어요. 그러나 하나님은 우리가 아직 제로가 되지 않았기 때문에 기다리고 계신다는 사실을 여러분 기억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모세도 애굽의 학문을 왕궁에서 사십 년 동안 배웠을 때 무엇인가 할 수 있다고 생각했어요. 그때 모세는 somebody였어요. 누군가였어요. 하나님은 누군가인 somebody를 사용하지 않아요. 미디안 광야에 가서 사십 년 동안 사람이 살 수 없는 그곳에서 자기 양도 아니고 자기 장인 이드로의 양을 치면서 하늘을 보고 살았어요. 하늘이 아니면 살 수 없는 사람이구나. 사십 년이에요. 그가 밑바닥의 인생, 내가 할 수 있는 것은 아무것도 없구나라고 고백할 때 그 인생은 제로가 된 거예요. 영이 된 거예요. 그때 하나님께서 비로소 떨기나무 가운데서 모세야, 모세야, 네가 선 곳은 거룩하니 그곳에서 네 신을 벗으라 하고 하나님이 아브, 모세를 불러주셨어요. 그리고 그를, 이스라엘을 애굽에서 건져내는 영적 지도자로 세워주셨어요. 성경에 나오는 위대한 인물들, 요셉, 또 엘리야, 우리가 잘 아는 다윗 마찬가지예요. 다윗도 내세울 것이 없는 자였는데, 아버지조차도 인정하지 않는 자였는데 사무엘을 통해서 왕으로 기름 부음을 받고, 기름 부음을 받으면 이제 당장 왕이 될 줄 알았는데 사울 왕에게 추격당하기를 십삼 년 광야 생활을 했어요. 그리고서 다윗이 내가 할 수 있는 것 아무것도 없구나 라고 제로가 되었을 때 하나님은 그를 들어 이스라엘을 통일왕국으로 세워주셨고 하나님을 높이는 왕으로 만들어주셨습니다. 우리가 잘 아는 신약 성경의 대표적인 인물 바울은 어떤가요? 가말리엘 문화의 최고의 학벌 엘리트였어요. 신앙생활도 연갑자보다도 더 열심히여서 그를 따라잡을 자가 없었다고 그랬어요. 다메섹 도상에서 예수님을 만나고 그는 아라비아 광야에서 삼 년 동안 훈련받고, 아하, 하나님이 일을 하려면 예수님의 제자들을 만나봐야 되겠다 하고 예루살렘으로 내려왔는데 베드로가 만나보더니 이 바울을 인정하지 않는 거예요. 안 받아주는 거예요. 그래서 실망하고 바울이 간 곳이 자기 고향 다소로 가서 그곳에서 은둔 생활을 하는 거예요. 그 은둔 생활을 얼마 동안 하냐면 십 년 이상을 하는 거예요. 이제 나는 끝났구나. 나는 아무것도 할 수 없구나. 내가 배운 학문, 내가 펼치고 있는 이 열정, 하나님이 일할 곳을 주지 않으니까 일할 수 없는 거예요. 할 수 없구나. 은둔 생활 하기를 십 년 이상 하고 있을 때 하나님께서는 아하, 바울이 이제는 제로가 됐구나. 자기가 아무것도 할 수 없다 고백하니 바나바를 통해서 고향에 있는 이 바울을 데려다가 안디옥 교회 목회자로 세우고 안디옥 교회에서 최초의 선교사로 바울을 바나바와 함께 파송하는 것 우리 알잖아요. 그래서 사도 바울은 고백합니다. 뭐라고요? 고린도전서 십일 장 삼십 절에 내가 부득불 자랑할진대 내가 약한 것을 자랑하리라. 고린도후서 십이 장 십 절에서 이렇게 고백합니다. 이는 내가 약할, 약한 그때 곧 강함이라. 왜 그럴까요? 내가 제로가 될 때 하나님이 그곳에 오셔서 일하시기 때문에 그래요. 여러분, 광야에 아픔이 있다고 해서 절망하거나 좌절하지 마십시오. 중요한 것은 내가 아직도 살아있기 때문에, 아직도 somebody로 무엇인가 할 수 있다고 나를 드러내고 있기 때문에 하나님이 역사하시지 않는 거예요. 그러나 나는 아무것도 할 수 없다. 모든 걸 내려놓고 손들고 하늘을 바라볼 때 하나님은 여러분 삶 속에 오셔서 여러분을 통해 하늘의 능력을 드러내십니다. 그 주인공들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말씀의 결론입니다. 그런 의미에서 하나님의 사람은 그분이 일하실 때를 기다리는 사람이다 라고 하는 것입니다. 자, 오늘 읽은 말씀 칠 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봅니다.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에게 나타나 이르시되 내가 이 땅을 네 자손에게 주리라 하신지라. 자기에게 나타나신 여호와께 그가 그곳에서 제단을 쌓고. 여전히 눈에 보이는 것은 아름다움이 아니고 자기가 기대했던 것이 아니지만 하나님께 제단을 쌓고 예배하는 것을 잊지 않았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아브라함과 사라가 이삭을 탄생시키는 것, 사무엘을 이 땅에 하나님께서 탄생시키는 과정을 한나의 기도를 통해서 이루었다고 합니다. 한나의 남편이었던 엘가나와 한나가 동침함에 사무엘이 탄생됐다고 성경은 기록해요. 그런데 아브라함은 그렇게 말하지 않아요. 아브라함과 사라가 동침함에 이삭이 나온 것이 아니고 그들은 송장과 같이 아무것도 할 수 있는 사람이 아니기 때문에 그들은 동침해도 소용없어요. 그래서 성경은 그렇게 말하지 않고 창세기 이십일 장 일 절 이 절에 이렇게 말해요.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창세기 이십일 장 일 절 이 절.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대로 사라를 돌보셨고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대로 사라에게 행하셨으므로 사라가 임신하고 하나님이 말씀하신 시기가 되어 노년의 아브라함에게 아들을 낳으니 라는 거예요. 동침하매가 아닌 거예요. 하나님이 사라에게 일하시고 행하심으로 노년의 아브라함에게 아들을 낳았다.
사무엘은 엘가나와 한나의 아들이에요. 이스마엘은 아브라함과 하갈의 아들이에요. 그러나 이삭은 아브라함과 사라의 아들이 아닙니다. 왜? 하나님이 일하심으로 낳은 아들이기 때문에 하나님 아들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이삭을 바치라 할 때 자기 아들이 아니니까 바칠 수가 있었던 거예요. 결론은 이런 거예요. 하나님은 반드시 자기가 계획하신 것, 일하실 때를 정해놓으시고 그 때가 되었을 때 개입하셔서 일하신다 라고 하는 거예요. 우리가 기도한 것은 결코 쓰레기통에 버려지는 법이 없다고 그랬어요. 반드시 때가 되면 하나님 때에 하나님께서 일하실 것이다. 그분이 개입하시면 하나님의 능력으로 우리의 상황을 초월하여 기적을 만들어내신다. 이 사실을 믿고 오늘도 여러분이 처해진 곳에서 하나님께 기도하고 예배하여 하나님 이름을 부르는 하나님의 사람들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